저는 미국에서 제일 아까운 지출이 바로 교통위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아까운지 모르겠어요. 또 워낙 또 비싸기도 하고요. 특히 스탑 사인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우리가 비쌉니까? 여기에도 보니까 여러분 Boardwalk closed라고 되어져 있네요. 잘 보이시죠? 여러분, 스탑 사인에서 서지 못하면, 그리고 오늘 저렇게 close된 곳에서 서지 못하고 일방통행을 한다고 하면 그는 사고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고, 오늘 서야 될 자리, 스탑! 오늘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될 자리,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될 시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런 면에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잠잠히 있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천구백육십육 큐티 선교회 리더 세미나 팔 주간 중에서 칠 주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의 생각보다는 나의 감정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감정과 생각을 듣기를 간구하는 그런 것을 참 좋습니다. 이렇게 듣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있는 것이 우리 사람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잠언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오늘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있는 것, 오늘 조용히 있는 것, 기다리는 것, 이것이 명철한 일이라고 기록하고 있고, 욥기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잠잠히 있는 것, 오늘 스탑, 오늘 close된 자리에 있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라고 말씀하고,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보면 열방과 세계 중에 높임을 받는 일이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스탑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나 대신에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일들이 오늘 내가 가만히 있는 것, 잠잠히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시편 육십이 편에 보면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잠잠히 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호프, 희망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은 주님의 목적에 두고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는 그러한 콰이어트 타임, 그러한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 잠잠히 시간을 갖는 것, 오늘 모든 것을, 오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우리가 스탑, 그리고 잠깐 close 해주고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이 명철이요, 지혜요, 희망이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놀라운 것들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콰이어트 타임을 멋지게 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십일 일입니다. 오늘 화요일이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킬 줄 믿고 변화를 결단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일 절 말씀에 보면 빌라도 앞으로 끌려가 있는 예수님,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유대인의 고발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백성을 미혹합니다. 미혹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이요? 그 백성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지, 무리가 주님을 따라다녔지, 미혹한 적이 있습니까? 네버. 거짓말이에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지 마라 했다고요? 예수님이 <laughs> 그러셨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또 자칭 그리스도라, 예수님이 자칭 그리스도라고 자랑하시면서 다니셨습니까? 사는 사람들이 이는 그리스도라, 이는 메시아가 아니면, 그리스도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고백을 했던 거죠. 그러나 유대인들의 고발, 오늘 이 지도자들의 고발은 전부 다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자기 자신 앞에서도 그렇게 진실되게 이야기했던 것이 오늘 완전히 거짓말로 예수님을 빌라도 앞에 세우고 헤롯 왕 앞에 세우는 거죠. 삼 절 사 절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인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분에게는 죄가 있을 수가 없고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오늘 헤롯 왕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을 헤롯에게 넘기고 그 이유는 갈릴리 사람이라고 해서 자기의 관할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헤롯에게 돌려보내는 거죠. 그리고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헤롯이 신문을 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여러 가지 기적들을 헤롯도 한 번 더 보기를 원하는 것들이죠. 예, 이제는 예수님은 안 보여주시죠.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하십니다. 다시 빛난 옷을 입혀가지고요, 빌라도에게 돌려보내면서 조롱하는 그러한 헤롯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조롱거리로 만들어 버린 거죠. 오늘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거짓말로 오늘 몰아붙이고 있고, 오늘 로마의 그 지도창들이 오늘 예수님을 조롱하고 다시금 공회로 돌려보내는 이러한 장면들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이런 생각들을 해보고 이런 묵상들을 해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여러분, 거짓말도 이런 거짓말이 있을 수 있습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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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사람이죠. 정말 이 패역한 세대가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진실을 이야기해도 그 진실을 전부 다 언론이 거짓말로 조작해버리고 조작해버리는 그 언론 앞에 진실이 묻혀져 버리는 이런 일들, 얼마나 개탄을 할 노릇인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정의인지 알 수가 없는 세대가 되어져 버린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짓말에 의해 고소 고발당하는 예수님의 심정은 어떨까? 어떨까요, 여러분? 이미 알고는 계셨지만 그래도 그 예수님, 그 당시는 얼마나 심정이 무너질 듯 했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잘하는 화인 맞은 사람, 사람이 아니라 지도자가 있을 수 있을까? 아마 예수님이 화도 났지 않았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오늘 이런 모든 것을 떠나서 예수님은 오직 하나 대속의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생각 한 가지만 가졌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지 않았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묵상 질문은 예수님 오직 하나님께 영광, 주님 만나는 사역만 하나만 생각한다고 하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그런 묵상 질문을 올려드린 거죠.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이런 응답을 주십니다. 오직 큐티 사역을 생각하고 주위 사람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순종해야 될 적용은 큐티방 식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큐티방의 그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늘 순종의 적용의 한 파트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계속해서 오늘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자신의 사명을 올려드리는, 자기 주어진 사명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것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귀중한 게 뭘까요? 오늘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파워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붙잡고 드리는 기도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문제를 내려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아픔을 내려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일에 오늘 회개를 선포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거짓말로 판을 치는 이 시대, 그 시대나 지금이나 폐역한 이 세대에 오늘 마지막 희망은 콰이어트 타임 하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거짓이 판을 치고 오늘 진리가 오늘 거짓에 의해서 파묻혀버리는 이런 세상이 되어져 버렸고, 예수님 당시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이 세상 속에서 오늘 진리를 붙잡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천사를 보내주셔서 힘을 또 얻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큐티 사역에 힘을 돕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우리의 모든 문제가 주님 앞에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아버지 아픈 상처가 치유되게 하시고 아픈 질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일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선포하는 일에 앞장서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새 힘을 얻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십자가의 군사로서 사명을 멋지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